자, 40번 문항 봐봅시다. 자, 일단 이게 여기 안 써있는데 fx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고 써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갖다가 이제 g에 대한 정보가 요 녀석은 이제 3차 함수가 되고요. 적분하면은 3분의 1의 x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최고차항이 이제 이렇게 되는 3차 함수라는 걸 알고요. 그 다음에 저 녀석을 당연히 미분한 거 g'x는 fx가 되겠죠. 자, 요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라고 써 있습니다. 그 다음에 0을 집어넣어서 g0가 0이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x가 1 이상일 때 이 gx는 1 이상인 범위에서 g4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다를 만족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절대값을 했을 때는 이 g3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이렇게 만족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gx의 개형을 유추해서 푸는 문제인데요. 자, 일단은 이 g가 그 값을 가져야 됩니다. 그 값을 갖지 않으면요. 가령 예를 들어 이 지점이 x좌표 1이라고 한다면 이쯤에 x가 4라고 가정을 할 수밖에 없고요. 1보다 클 때 g4가 최소가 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지점은 얘보다 작기 때문이죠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그 값을 가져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상황이다, 이런 3차 함수다라고 가정을 해보면요. 만약에 1이라는 지점을 이제 잡고 싶으면 요런 데에다 1을 잡아보고 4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, 1보다 큰 범위에서 G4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를 만족하려면 결국에 요 지점의 x좌표가 4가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근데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사실은 절대로 여기에서 1이라는 녀석은 이런 지점이 x가 1이 되면 절대 안 되겠죠. 그러면 이제 1보다 큰 범위에서 이 녀석이 최소가 절대 만족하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1은 이런 데가 아니라 이런 지점이 1이 된다든가 뭐 이런 데가 1이 된다든가 이렇게 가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1의 영역은 이쪽에 있어야 된다까지 알 수가 있는 거고요. 자, 그러고 이제 또 하나가 이제 여기에다 절대값을 했을 때는 3이 최소가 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러니까 방법이 이거밖에 없습니다. 3이라는 지점이 대략적으로 지금 뭐 요 라인에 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1은 이제 자, 예를 들어 여기가 x가 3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면 이제 1이라는 녀석도 이제 여기 그러니까 얘보다 더 작은 라인 쪽에 이제 x가 1이 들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만 여기에서 이제 지금 절대값을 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요 녀석을 x축으로 잡는 겁니다. x축으로 잡으면요. 얘를 절대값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죠. 그러니까 여기가 최소가 되는 거죠. 마침 G3의 절대값이 0이 되는 거니까. 그러니까 되게 이 개형도 만족하게 되겠죠. 근데 이 문제에서는요, G0가 0이라는 특징도 있습니다. 결국엔 요 지점의 x좌표도 0이 된다.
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어찌됐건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하냐면요. 결국에 이제 미분해서 0 되는 거 4를 하나 알잖아요. 그래서 이 fx가, 자, g를 미분한 거고요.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4에서 인수를 갖죠. 그러니까 얘를 x-k에 x-4라고 가정을 하고요. 얘를 다시 적분해서 0 또는 3을 집어넣으면 이제 함수값이 0이 된다는 이용해서 문제를 마무리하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요거 전개를 하죠. 전개하면 얘가 x제곱에 마이너스에 k 플러스 4의 x에 더하기 4k가 됩니다. 근데 이거 적분을 해보면은 그 적분한 결과가 gx가 됩니다. 자, gx가 3분의 1의 x 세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2분의 k 더하기 4의 x제곱에 그 다음에 더하기 4kx의 적분상수가 붙는데, 근데 여기서 g0가 0 이용하면 상수가 이제 0이 돼서 없는 거죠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g3은 0이다를 이용합시다. 3을 대입을 해보면 3 세제곱 약분하니까 3제곱 9가 되고요. 마이너스 얘는 9니까 분배하면은 2분의 9k 그 다음에 36이 되겠죠. 그 다음에 플러스 3 집어넣어서 12k가 0이 되면 됩니다. 전개 그냥 바로 하지 말고 3으로 한번 약분하고 전개할게요. 그러면 3 마이너스에 2분의 3k 플러스 12 그 다음에 더하기 6k가 4k죠. 4k가 0이 되는 거고요. 자, 바로 양변 2 곱해서 정리하죠. 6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12 플러스 8k는 0이 됩니다. 그래서 5k가 6이 되는 거고요. 여기서 k 값이 5분의 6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. 구하고자 하는 목적이 f의 9예요. 자, 마무리합시다. 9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요. 9-k, 즉 9-5분의 6이 되겠죠? 그 다음에 9 빼기 4 하면 5가 됩니다. 분배를 바로 할게요. 하면은 45에 마이너스에 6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계산하면 39가 이제 정답이 되게 되는 겁니다.